You and I, a couple winners.
안녕하세요, 벼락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천십육 년 동안 잘 썼던 이천십육 년 페이보릿을 들고 왔어요. 총 열 가지 들고 왔는데 많이 아시던 제품도 있을 거고 아닌 것도 있겠죠. 그래도 즐겁게 봐주세요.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로는 당연하겠지만 이거 다이소 똥퍼프예요. 얘는 지금까지 제가 비운 것만 한 이삼십 통 될 것 같고 지금 집에는 세 개가 더 있고, 전 스펀지는 얘랑 웨지 퍼프밖에 안 썼는데 얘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그렇게 써왔던 것 같아요. 피부 표현을 할 때 밀착력을 제일 좋게 생각하거든요. 아, 밀착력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 퍼프로 바르면 어느 정도의 밀착력은 얘가 해주는 그런 느낌에 물에 적시면 촉촉해지고, 그러면서 이 폴리우레탄 소재의 특성으로 그 입자 사이에 물이 차면 파운데이션을 덜 먹어요, 스펀지가. 그래서 일반 스펀지보다 훨씬 더 손이 자주 가고, 얘 말고 다이소에 동, 그 물방울 모양의 퍼프도 나왔잖아요. 그거 딱딱하다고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힘으로 피부에 좀 더 밀착을 시킬 수 있으니까 그 좀 더 탱글탱글하다고 해야 되나? 물, 이 똥퍼프는 확실히 좀 물렁물렁하거든요. 되게 부드럽고, 근데 그 물방울 퍼프는 확실히 좀 단단한 게 있어요. 근데 그게 피부에 닿을 때 좀 착착착착착 이렇게 달라붙는, 얼굴에 달라붙게 해주는 그런 감도 있어서 물방울 퍼프도 저는 좋아해요. 가격도 똑같이 이천 원이고, 또 다이소 제품인데요. 이 브러쉬. 이 다이소 브러쉬는 두 개 이렇게 같이 해서 팔 거예요. 아마 천 원인가 천오백 원인가에? 되게 정말 잘 썼어요. 아무 기대 없이 샀거든요. 근데 얘는 아이섀도우 바-, 베이스로 바를 때 진짜 잘 쓰고 있고, 얘는 코 쉐딩할 때 진짜 잘 썼어요. 요즘에는 포니 브러쉬로 쉐딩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는 얘도 잘 썼고 일 년 동안 아무튼 잘 썼어요.
얘가 되게 훌렁훌렁해서 뭉치거나 그렇게 발리지도 않고 근데 털 빠짐은 있어요. 가격스럽게 털 빠짐은 둘 다 있어요. 둘 다 있는데 오래 쓸 필요 없이 몇 번 세척하고 털이 만약에 너무 많이 빠지고 너무 뒤숭숭해졌다 이러면 그냥 천오백 원 내고 또 사면 되는 거고 학생분들한테 특히 추천드릴게요. 얘네 진짜 괜찮아요. 얘는 블렌딩 브러쉬는 좀 어려워요. 왜냐면 블렌딩 브러쉬로 쓰려면 어느 정도 힘이 있어야 그 아이섀도우를 은에서 섞어주는데, 섞어주는데 얘는 그런 힘은 없어요. 그냥 되게 훌렁훌렁한, 그래서 코 쉐딩으로 되게 잘 썼던? 얘는 좀 힘이 조금 있고 탄력이 좀 있는 브러쉬예요. 그래서 아이섀도우 베이스 바를 때 그때 쓰면 좋아요. 그래서 가격 대비 너무너무 만족해서 이천십육 년 동안 한 해 동안 정말 잘 썼던 제품입니다. 세 번째로는 어, 이 토니모리 <laughs> 원래 립톤 게리 틴트거든요. 근데 얘네가 픽, 그 포켓몬이랑 콜라보를 해서 이름이 피카피카 게리 틴트예요. <laughs> 귀엽죠? 근데 콜라보 기간이 끝나도 얘는 원래 있던 제품이고 립톤 게리 틴트 제품인데 색상이 너무 예쁘고 얘 말고 얘는 삼 호 레드조이 컬러고 저는 레드핫 컬러도 있어요. 그 컬러도 되게 잘 썼고 그래서 이게 세 통, 세 통 쓰고 있는 거예요. 레드핫까지 포함하면 착색도 진짜 잘 되고 지속력이 너무 좋고 화하게 피어오른 느낌? 제가 오늘 입술에 바른 것도 이 컬러예요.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? 잘 안 보이나? 음, 느낌에 좀 정말 체리빛이 살짝 도는 예쁜 레드 컬러라 저는 웜 톤인데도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이 컬러 발색으로는 안 나오고 제 입술 컬러로 발색이 됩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는 또 입술 제품인데 얘는 얘도 지금 레드, 이 레드조이 위에 얹어준 제품이에요.
아이오페의 틴티드 리퀴드 루즈 제품인데 얘는 가격대가 좀 있어요. 이만 오천 원인데 얘를 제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사 년부터 쓰기 시작했는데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세 통을 비웠거든요. 근데 얘도 지금 다 썼어요. 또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. 아껴 썼는데 맨날 맨날 살 때마다 아껴 쓰는데 그래도 동이 나네요. 좀 마음이 아픕니다. 일단 루즈라고 적혀있으니까 뭐 약간 끈적끈적할 것 같고 그런데 전혀 끈적끈적하지 않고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? 입술 위에 플라스틱 유리를 씌운 것처럼 광택은 나는데 전혀 들러붙지 않고 그 왜 약간 루즈 타입을 바르면 이렇게 가면 입술을 하면 쭉 늘어지잖아요. 그게 없어요. 그냥 되게 입술에 착 달라붙으면서 광택은 내주고 색상을 쌓아줄수록 발색이 올라가는? 그래서 그 tinted다 보니까 착색도 돼서 지속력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. 저는 얘 단독으로 바르기도 되게 좋아합니다. 로즈 드롭 컬러. 근데 너무 비싸요. 단점, 너무 비싸다. 세 번째로는 아니다. 몇 번째지? 네 번째? 네 번째로는 이 컬픽스. 제가 마스카라를 고를 때는 솔을 되게 중요하게 봐요. 왜냐면 제 속눈썹이 숱이 없는 건 아닌데 좀 짧다고 해야 되나? 짧아서 솔이 좀만 두툼하면 다 묻어요. 그래서 얘가 막 한창 유행했을 때도 전 안 샀거든요. 근데 에뛰드가 할인을 했을 때였나? 그때 제가 뭐가 그렇게 대단한지 한번 보자 약간 이런 마음으로 이 버건디 컬러를 먼저 구매했어요. 근데 컬링력이 너무 좋은 거야. 그래서 아 이건 대박이다 하고 브라운까지 같이 바로 사버렸어요. 그래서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 마스카라는 거의 얘로 때웠어요. 진짜 솔은 정말 제가 싫어하는 솔이거든요. 짧고 뭉툭하고. 근데 얘를 조심히 한 올 한 올 쓸어주면서 발라주면 컬링력도 좋고 롱 래쉬 기능도 살짝 있어서 속눈썹도 길어지고 그래서 번지지도 않고 제 눈이 유분이 많아가지고 되게 잘 번지는 눈이거든요. 근데 번지지도 않고 묻힐 때도 많아요. 아직도 눈 위에 묻히거나 눈 아래 묻히거나 그러는데 그런 거 그냥 면봉으로 닦아주면서 아이씨 이러면서 <laughs> 그냥 쓰고 있어요. 왜냐면 이 제품 액이 너무 좋아서.
근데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진 않더라고요. 생각보다. 에뛰드 제품이라고 생각해서 추정했던 가격보다. 이거 저희 언니한테 선물 받은 텀블러예요. 텀블러? 콜드커피. 다음은 에뛰드 제품이 완전 많아요. 다음은 이 제가 저번 튜토리얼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진저 밀크티. 이 컬러가 정말 브라운과 애쉬의 딱 중간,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는 컬러? 그래서 코 쉐딩할 때 정말 좋아요. 제가 뉴트럴 톤은 아닌데 옐로우기가 돌거나 조금이라도 붉은기가 돌면 코가 더 뚱뚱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코 쉐딩에 적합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에뛰드에서 이 제품을 보고 어, 얘 괜찮겠네 하고 해서 써봤는데 정말 괜찮았어요. 그래서 일 년 동안 코 쉐딩을 얘로만 했고 폐였어요. 언제 구멍 날지 몰라. 아무리 회색기를 뺐다고 해도 어느 정도 살색 톤에 맞추려고 피부에 올리는 거니까 노란기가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컬러는 턱에 했을 때 잘 어울리는 컬러고 애쉬와 브라운 중간에 있는 저 같은 딥톤에게 정말 추천드립니다. 코 쉐딩할 때 얘가 딱이에요. 턱은 좀 많이 애쉬라 턱은 전 아리따움 컨투어조 사용하고 있고요. 달달한 대추차. 이 약간 애쉬빛의 브라운과 로즈, 로즈? 벽돌색이 적절히 섞인? 그래서 이 뚜껑 날아갔잖아요. <laughs> 근데도 그냥 쓰고 있어요. <laughs> 색감이 너무 제 취향이고 전 얘 블러셔로 정말 많이 사용했어요. 블러셔로도 많이 쓰고 눈에도 많이 쓰고 그냥 정말 얼굴 전체에 잘 썼던 것 같아요. 원래 애가 발색이 약간 진한 편이 아니라 은은한 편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상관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오히려 그래서 블러셔 할 때 좀 더 잘 쓰고 있는? 발색이 약해서? 왜냐면 블러셔 할 때 이런 짙은 컬러를 발색이 진한 컬러로 하면 블렌딩이 되게 어렵거든요. 근데 이렇게 약간 연한 발색이 나는 섀도우로 블러셔를 해주면 그냥 레이어링 해가면서 자기가 원하는 색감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섀도우를 블러셔로 쓸 때는 그런 점을 좀 생각해가면서 구입하시면 더 좋겠죠? 다음 섀도우는, 다음 에뛰드 섀도우는 이거예요. 얘도 저번에 튜토리얼 영상에서 사용했던 제품인데 그 중에서도 이 컬러.
너무 예뻐요. 저 오늘도 립 컬러 베이스로 바른 거거든요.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? 진짜 저번 튜토리얼에서 말했던 것처럼 로즈피치에 브라운이 적절히 섞여 있어서 이게 브라운도 아니고 로즈도 아닌데 정말 너무 예쁜 컬러? 그래서 다른 것도 다 많이 썼어요. 다 파이는데 얘가 제일 많이 파였어요. 이 섀도우 팔레트 구성도 괜찮은데 이 컬러는 정말 제가 사랑하는 컬러인데 얘 때문에 이 팔레트를 사세요! 라고 말하기가 좀, 좀? <laughs> 좀 돈이 아깝다고 해야 되나? 왜냐면 학생분들, 저도 요즘 돈이 없어서 천 원, 이천 원 아껴가면서 쓰고 있는데 이게 가격대가 그렇게 저렴하지만은 않을 거예요. 만 이천 원이었나 이만 이천 원이었나 그랬을 건데 그래서 얘랑 똑같은 컬러를 찾고 있는데 그 삐아의 모태청순 그 컬러가 약간 홈페이지로 봤을 때 이 컬러랑 비슷해 보이더라고요. 근데 오늘 왔어요. 딱 마침 오늘 아침에 왔는데 아니에요. 좀 더 오렌지기가 돌아요. 이게 삐아의 모태청순 컬러인데 얘도 예뻐요. 얘도 앞으로 자주 쓸 것 같은 컬러인데 얘는 오렌지빛이 조금 더 많이 도는 베이지 컬러? 그래서 완전 베이스로 쓰기엔 좀 무리인 컬러? 그래서 아직 얘랑 똑같은 컬러는 못 찾았어요. 제가 만약 얘랑 똑같은 컬러 찾으면 꼭 말씀드릴게요. 얘는 살짝 가루날림이 있는 편이고요. 얘는 컬러감 예뻐요. 가루날림도 많이 없어요. 약간 습식 타입이라 둘 다 습식 타입인데 얘가 펄 입자가 조금 더 커서 그런지 가루날림이 좀 있어요. 근데 얘는 발색이 너무 진해서 눈이 아니라 입술에 발라야 될 것 같은 그런 컬러라 전 자주 못 썼어요. 데일리로 쓰기엔 좀 무리인 컬러가 얘. 근데 팔레트 구성도 괜찮아서 팔레트를 추천드리고 싶지만 그러기엔 좀 돈이 아깝다는 거? 또 에뛰드 제품인데 얘는 브러쉬거든요. 에뛰드 파우더 브러쉬. 브러쉬 일사공 파우더라고 적혀있네요. 어떻게 해야 잘 보일까? 이 카메라가 글자만 못 잡아요. 여기 됐다. 제가 에뛰드 세일할 때 섀도우를 좀 사려고 갔거든요. 근데 좀 구경하다가 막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컬러가 없어서 그냥 휙휙 돌아다니고 있는데 한창 리뉴얼 처음 됐을 때 이렇게 진열대에 걸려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파우 에뛰드 브러쉬 리뉴얼 됐네 이러면서 슥 이렇게 만져봤는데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그냥 그날 이거 바로 사왔어요. 그리고 엄청 잘 썼어요. 부드럽고 촘촘하고 그리고 약간 가운데로 이렇게 모인 모양이라 콧대에 바르기도 괜찮고 그냥 되게 부드러워요. 뭐 피카소 브러쉬나 다른 브러쉬에 비하면 좀 <clears throat> 덜 만족스러우시겠지만 로드샵에서 얘 가격이 만 삼천 원 정도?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파우더 브러쉬 치고는. 그래서 로드샵에서 파우더 브러쉬 찾으시는 분들은 얘 정말 추천드려요. 제가 다이소 고급 파우더 브러쉬? 얘 있잖아요. 얘 유명한 거? 얘도 있는데 얘는 저는 별로인 것 같아요. 약간 고양이 털 만지는 느낌? 부드럽긴 한데 살짝 고양이 털 같은? 저는 그래서 그냥 쉐딩 할 때나 쓰지 파우더 바를 때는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! 마지막 제품은 여기 있네요. 이거. 이게 뭐게요? 한율 파운데이션이에요. 저는 이십삼 호 은은한 베이지 컬러를 사용하고 있는데 얘가 제가 밀착력을 제일 많이 본다고 했잖아요. 파운데이션 볼 때 밀착력도 좋고 커버력도 좋고 그렇다고 너무 매트하지도 않은 세미 매트 타입의 그 모공 커버를 되게 잘해주는 조금 되직한 제형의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. 그래서 진짜 얘 가격이 좀 세거든요. 사만, 삼만 팔천 원? 거의 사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인데 그래도 지금 두 통째고 하나 더 부를 생각이에요. 얘 다 써가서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쓰기 좋아요. 저는 지성이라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쓰는데 만약에 건성이신 분들은 여름쯤에 사용하시면 되게 속은 촉촉하고 겉은 매트하게 이렇게 싹 세미매트로 마무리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되고 커버력도 있어서 저는 이거 쓸 때 컨실러를 많이 사용하네요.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. 앞으로 몇 통을 더 살지 모르는 그런 제품? 근데 얘도 단점은 가격. 어떻게 삼만 팔천 원짜리 파운데이션을 낼 수가 있니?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천십육 년 동안 아주 잘 썼던 제품 열 가지를 꼽아봐서 말씀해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만약에 공감이 됐던 제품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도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안녕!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You can rest your head on me. Looking out.